자, 안녕하십니까. 어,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건데요. 도요타 라브4 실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딱히 그냥 테스트 영상으로 올리는 거라서요. 실내 영상 리뷰를 한번 시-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핸들입니다. 핸들은 굉장히 심플하고 사실 뭐 가벼워요. 되게 가볍고 잡는 데는 뭐 딱히 무리가 없습니다. 일반 뭐 국산차나 이제 뭐 아니면 준중형 C클래스급 차량의 핸들 그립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바뀌게 되고요. 뭐 이 디스플레이는 뭐 기본 화면 정도만 나오게 되니까요. 사실 뭐 크게 쓸 일은 없습니다. 뭐 전화 버튼, 뒤로 가기, 뭐 음성인식 잘 되지는 않아요, 사실. 뭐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자율주행 adaptive, adaptive cruise control 부분 버튼이고요. 이 모드가 드라이브 모드가 아니라 이제 라디오냐 뭐 이제 그런 거 설정해 주는 거예요. 씨디냐 뭐 디엠비, 디엠비가 있네요. 네, 이제 유에스비, 블루투스 오디오. 화면은 사실 여기까지가 다 베젤인데 베젤 느낌보다는 여기 버튼들이 있어서 그런지 베젤 느낌 잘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씨디 넣는 곳도 있네요. 여기 이렇게 씨디 넣는 곳이 있고, 나머지 버튼들은 뭐 지도 버튼, 오디오 버튼, 메뉴가 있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거는 터치가 된다는 거예요. 터치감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, 사실. 음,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공조기 부분인데 다 플라스틱입니다. 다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비상등 깜빡이도 플라스틱. 근데 소리는 굉장히 좋아요. 기본적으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. 음, 이렇게 화장 거울을 들이밀면, 아이고, 화장 거울 쪽에도 뭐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버튼들이 다 있고요. 이게 등은 되게 누런 느낌이죠, 사실. 열리는 게 그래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음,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사실 이 부분인데요. 이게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서도 사륜 구동 차량만 여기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간다고 하네요. 이 차는 이제 이륜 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여기 뭐 오토 홀드 버튼, 어, 파킹 브레이크 버튼, 에코, 노멀, 스포츠, 또 이제 전기로 달리는 이브이 모드. 이 부분에도 이제 컵홀더가 있는데요. 컵홀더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열면 수납 공간이 존재하게 됩니다. 생각보다 꽤 좁진 않습니다. 근데 넓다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네요. 사실 인상적인 부분이 많지는 않아요. 이런 부분에 이런 퀄리티라든지 사실 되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 수납 공간이 좀 크다는 거, 그리고 뭐 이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런 부분의 디테일이 조금 이제 귀엽죠, 어떻게 보면은. 그러고 요 부분이 되게 뭐랄까 그 구조가 디자인 자체는 막 굉장히 다르긴 한데 구조가 산타페랑 굉장히 비슷한 구조예요. 뭐 여기에 스크린이 있고 중앙 스크린이 있고 여기 이제 공조기 부분이 있고 이제 여기 에어백이라든지 이런 거, 뭐 엉따 기능, 뭐 traction control 등등 다 있습니다. 이제 지금 소리 나는 경우는 이제 시동을 그냥 켜놓고 제가 이제 가만히 있는 경우에는 전기로만 이제 조용히 있는데 이제 그 전기를 좀 많이 쓰게 되면 이게 자동으로 시동이 좀 켜지는 것 같아요. 근데 하이브리드 차량 치고는 소리가 조금 큽니다. 자, 이 부분, 이거가 고무 재질이에요. 이게 되게 근데 그립감이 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, 사실. 이게 좀 보기에는 좀 이제 먼지도 많이 묻고 그러실 수도 있는데 보기에는 굉장히 그래도 잡고 돌리고 뭐 이런 거에는 뭐 사실 되게 오히려 편안한 느낌입니다. 이거는 전 디자인도 그렇고 굉장히 마음에 든 부분이었어요. 되게 라브 포 자체가 차량도 그렇고 되게 각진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각진 느낌을 세세하게 좀 많이 줬거든요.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뭐 기어봉 같은 경우는 뭐 여기를 눌러서 하는 건데 뭐 그립, 음, 조작감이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. 또 아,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아마도 이제 파워 버튼을 하늘색으로 좀 한 것 같아요. 또 따로 이렇게 막 보여드릴 부분은 없습니다. 이게 요거가 이제 자동으로 하이 빔 설정해 주는 거고요. 이게 이제 여기 계기판 밝기 조절해 주는 거, 뭐 트렁크 여는 거, 그 외에는 이제 멍텅구리 버튼. 여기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스피커가 생긴 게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, 패턴이. 어, 이제 밑에를 제가 보여드리면 어, 코일 매트가 달려 있는데 사실 뭐 굉장히 평범하죠.
음, 네. 뭐 딱히 이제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. 아시다시피 도요타 라브포의 뒷자리도 딱히 뭐 이렇게 막 기대할 만한 뒷자리는 아니고요. 딱히 편의사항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이런데 이제 이런 공간, 수납 공간이 좀 크다는 거, 요거가 굉장한 메리트가 되겠죠, 사실. 뭐 글러브 박스도 뭐 그냥 적당하고요. 에스유브이니만큼 이런 공간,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사실 뭐 흠잡을 데는 없다고 봐야죠. 근데 뭐 이제 국내에서 판매가 될 때는 가격대가 아무래도 동급인 투싼이나 아니면 이보다 조금 더 큰 급인 산타페보다는 가격이 이제 뭐 적게는 이천만 원부터 많게는 삼천만 원 정도까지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, 이 차는 하이브리드라는 점이 있고 또 그런 일단 일단은 외제차라는 점도 있고, 그런 부분을 감안해도 사실 가성비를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. 그래도 뭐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, 이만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는 없습니다, 현재. 자, 이제 불을 끄고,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수많은 하이브리드 차량들 중에서 제가 봤을 때 이것보다 연비가 좋고 잘 나가는 하이브리드는 없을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음, 십구 점 육 킬로미터 평균, 이게 지금 이만 킬로미터를 서울 시내에서만 달렸을 때의 십구 점 육 킬로미터라는 거예요. 어, 지금 다시 조용해졌네요. 이게, 음, idling 상태에서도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. 아마도 이제 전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딱히 룸미러는 볼 게 없습니다. 그 외에는 이제 썬루프 열고 닫고 하는 버튼, 또 여기 안경 넣는 곳, 이런 부분은 되게 이제 한국 소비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부분이죠. 이제 요런 거, 여기가 이제 뭐, 뭐 넣는 데인가 봐요. 뭐, 뭐 종이 같은 거라든지 뭐 넣는 데 같아요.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써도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이렇게 이 부분을 가려줄 수 있는 거. 그 외에는 딱히 뭐 특별할 거라고는 없습니다. 사실 산타페도 많이 몰아봤고 다른 독일 차들도 몰아봤고 많이 몰아본 결과 이 차는 정말 이런 것 때문에 사는 것 같습니다. 이 막강한 연비 십구 점 육 킬로미터, 도심 주행에서 평균 연비로 나오기 쉽지가 않죠. 사실 요즘같이 국제 유가도 굉장히 다운돼 있는 시대에 이 정도라면 사실 거의 뭐, 뭐 돈 안 내고 타고 다닌다라는 느낌이죠.
근데 뭐 주행을 해보진 않겠지만 이제 게이지가 여기서 이제 차지에서 에코 또 파워로 넘어갈 때 이제 가솔린 엔진을 쓰게 되는데 그때가 솔직히 조금 시끄럽습니다. 조용한 편은 아니에요. 주행감도 굉장히 딱딱한 편이고, 그래도 뭐 아시다시피 이게 저는 이제 벤츠도 타봤고 렉서스도 타봤고 도요타도 타봤고 지금은 또 비엠더블유 타고 있지만 음, 블루투스 연결은 도요타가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타자마자 이제 반응을 하는데 뭐 그거는 당연히 소프트웨어 제조사들이나 뭐 이런 다른 외주 업체들이 만들어서 한 거겠지만 뭐 모르겠어요. 도요타나 렉서스 차량들은 블루투스 연결이 굉장히 편하게 잘 됩니다. 그냥, 그냥 잘 됩니다. 편할 건 없고요. 잘 됩니다. 여기 부분이 진짜 투박하죠, 사실. <laughs> 뭐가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뭐 없어요. 여기도 잠그는 거. 그리고 어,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식스웨이네요. 식스웨이로 돼 있네요. 여기는 이게, 이게 이제 등을 조금 옮겨주는 기능인데 이거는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등 쪽 받침 하실 때 뭐 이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으로 도요타 라브4 <clears throat> 이천십구 년형 하이브리드 이륜 구동 모델에 대한 실내 설명을 간단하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테스트 영상이니까 아무도 안 보겠죠 뭐.